안녕하세요. 난사랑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이 조금 안 됐는데 유튜브 승인이 났어요. 그래서 승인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많은 유치님들께서 도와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이렇게 얼마 되지 않아서 이렇게 시간도 채워주시고 그래서 승인이 났어요. 그래서 감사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쁜 호접난을 하나씩 선물하면 어떨까 생각도 했는데 요것도 제가 구입했다가 또 포장하고 이런 게 또 어려울 것 같고 또 난을 안 키워 보신 분들이 또 갑자기 이렇게 접하면 또 어려운 점도 있고 그래서 그냥 제가 한 땀 한 땀 또 정성을 들여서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5월의 크리스마스를 드리고자 이렇게 이번에는 요 크리스마스 수세미를 요거를 몇 개씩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많이는 또 준비를 못 하겠지요. 또 하는 일도 있고 바쁘고 또 코로나도 이제 이렇게 완화가 돼서 봉사하는 길도 있고 또 바깥 일도 많이 봐야 되고 그래서 많이는 준비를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실을 준비를 해서 놓고 요거를 이제 한 땀 한 땀 떠서 5분에게 요번에는 요 크리스마스 수세미로만 5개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요 댓글란에 신청이라고 써주시면 그분들만 선정해서 좀 시일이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10일 후에 다시 이렇게 하는 걸로 추첨하는 걸로 해서 10일 후에 다시 영상을 올리고요. 특별히 감사할 분은 처음 1회부터 영상을 올리기서부터 항상 응원해 주신 우리 해그린 TV님 감사합니다. 우리 해그린 TV님께서는 요새 비싼 난들, 호접난 여러 난들을 판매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하고 계십니다. 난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우리 해그린 TV님을 찾아가 주시면 좋겠고요. 또 한 분 이연숙 TV님께서도 요 호접난을 또 이제 판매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이연숙 TV님도 찾아가 주시고요. 또 우리 마음 도와주신 또 여러분들이 계셔요. 저희 또 이렇게 시간 지원 알아서 이렇게 찾아오셔갖고 걱정해 주시고 또 이렇게 미리미리 또 이렇게 시간도 돌려주시고 그러신 유치님들 여러분 계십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많이 신청해 주셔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승인 감사 인사까지 드릴 줄 몰랐습니다. 유치님들, 구독해 주신 유치님들 감사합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